인류의 역사를 크게 바꾼 여러 질병들. 그 중에서도 흑사병이라고 불리는 페스트는 몇천 년 동안 인류를 괴롭혀왔습니다. 오늘은 최근 밝혀진 고대 페스트와 페스트균의 진화 과정을 통해 그들이 어떻게 치명적인 질병이 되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스트란 페스트는 페스트균에 의해 발생하는 전염병으로 최소 수천 년 전부터 인류와 함께 해왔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페스트의 종류로는 벼룩을 통해 전염된 페스트균이 림프선에 침투하는 선페스트, 선페스트에 감염된 인간이나 동물의 체액, 비말 등을 통해 공기 중으로 전염되는 폐페스트, 선페스트와 폐페스트에 감염된 후 페스트균이 혈액까지 침투하여 전신에 괴사를 일으키는 패혈성 페스트가 있으며, 이 중에서 벼룩을 통해 전염되는 페스트균이 대규모 발병 사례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역사에 기록된 대량 감염 사례로는 육 세기에 동로마 제국에 퍼져 그 당시 전세계 인구의 절반에 해당되는 약 사천만 명의 사람이 사망했던 일 차 대유행, 우리가 흔히 페스트라고 하면 떠올리는 십사 세기 중세 유럽에 퍼져 일억 명 이상의 사람이 사망했던 것으로 추정되는 이 차 대유행, 십구 세기에 인도, 중국 등에 퍼져 최소 천오백만 명 이상이 사망했던 삼 차 대유행이 있습니다. 전세계 인구수가 약 십팔억 명이었던 천구백십팔 년 유행성 독감의 추정 사망자 수가 약 오천만 명, 전세계 인구수가 약 칠십칠억 명이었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망자 수가 약 칠백만 명, 전세계 인구수가 약 사억 명이었던 십사 세기 중세 유럽 페스트의 추정 사망자 수가 약 일억 명인 점을 볼 때 그 당시 페스트의 전염성과 치명성이 엄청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대 페스트균과 진화의 비밀. 모든 생명체가 그렇듯 페스트균도 진화를 해왔습니다. 유전자 분석을 통해 페스트균이 약 칠천 년 전에 가성결핵균에서 유전적으로 분기하였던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페스트균의 조상격인 가성결핵균은 페스트균과 다르게 급성 위장염, 맹장염과 같은 위장계통의 질환을 일으키고 치명률도 페스트균에 비해 떨어지며 야생동물 및 토양에서 발견이 됩니다. 가성결핵균에서 분기된 첫 번째 고대 페스트균은 알브이 이공삼구라고 불리는데, 지금까지 발견된 가장 오래된 알브이 이공삼구는 라트비아 리누칼렌스에 묻힌 고대인들에게서 발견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독일 킬대학교의 줄리아는 이곳에서 발견된 오천 년 전의 십오 세 여성과 이십오 세 남성의 유골에서 고대 페스트균을 추출하여 분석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특이하게도 이 고대인들에게서 발견된 고대 페스트균은 일 차, 이 차, 삼 차 유행을 일으킨 현대 페스트균과 다르게 벼룩을 통해 전염이 되는 능력이 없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연구진은 오천 년 전까지만 해도 페스트균이 벼룩으로 전염되지 않아 전염성이 약했고 치명률도 현저히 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페스트는 언제부터 높은 전염성과 치명성을 가지게 된 걸까요? 이천십팔 년 막스 플랑크 인류역사과학연구소의 마리아는 러시아 사마라 지역의 삼천팔백 년 전 고대인 두 명의 유골에서 추출한 고대 페스트균에 대해 분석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분석 결과 이 삼천팔백 년 전의 고대 페스트균 알티 파이브는 오천 년 전의 고대 페스트균에 비해 유전적 다양성이 매우 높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페스트균 내의 피엠티 원, 피피씨피 원 디엔에이가 변형되면서 벼룩을 통한 전염 능력을 얻었고, 페스트균 내의 피디이 투, 피디쓰리 디엔에이가 비활성화되면서 페스트균이 숙주 몸속에서 더 오래 빨리 증식되는 능력을 얻었습니다. 연구진은 청동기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거주하는 대도시가 출현하면서 페스트의 진화 속도가 급격하게 빨라졌다고 말합니다. 드디어 밝혀진 십사 세기 중세 페스트균의 기원지. 페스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십사 세기 중세 유럽의 이 차 대유행. 이 차 대유행을 일으킨 페스트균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지금까지는 천팔백구십이 년에 실시된 발굴 조사를 통해 키르기스스탄의 부라나 지역이 유력한 기원지로 추정되었습니다. 중세시대 부라나의 공동묘지는 매년 이십 명 내외의 사망자만 묻혔는데, 중세 유럽의 페스트가 창궐하기 팔 년 전인 천삼백삼십팔 년과 천삼백삼십구 년에 갑작스럽게 백이십 명이 넘는 사람들이 묻혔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때 묻힌 부라나 사람들의 묘비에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역병으로 사망했고 마을이 황폐화되었다라는 내용이 있어 이곳이 중세 유럽 페스트균의 기원지라는 주장에 설득력을 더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막스 플랑크 인류역사과학연구소의 마리아는 이 차 대유행을 일으킨 페스트균이 정말로 부라나에서 온 게 맞는지 유전학적으로 분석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연구진은 부라나 공동묘지에 묻힌 일곱 명의 유골에서 페스트균의 디엔에이를 추출하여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분석 결과 중세 유럽의 페스트가 창궐하기 팔 년 전에 키르기스스탄 부라나 지역에서 창궐했던 페스트균은 비에스케이 공공일로 중세 유럽에 퍼진 페스트균의 가장 초창기 버전인 엘에이아이 공공구의 직계 조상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정리하면 칠천 년 전에 세상에 처음으로 나타난 페스트균은 오천 년 전까지만 해도 벼룩을 통해 전염되지 않고 치명성도 낮았지만 삼천팔백 년 전에 벼룩을 통해 전염되는 능력과 숙주 체내 증식력을 얻어 전염성과 치명성이 급격하게 높아졌고 도시의 사람들을 통해 계속 진화를 해오다 십사 세기에 키르기스스탄 부라나 지역의 페스트균이 유럽으로 전해지면서 이 차 대유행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드디어 밝혀진 페스트균 진화의 비밀. 처음엔 그렇게 강력하지 않았던 페스트균이 시간이 지나면서 변이를 통해 강력한 균이 된 것을 보니 인류가 전염병으로 멸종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특히 바이러스, 세균의 유전적 변이는 예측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그 불안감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과연 과학의 발전이 앞으로의 대규모 전염병 창궐을 막아줄 수 있을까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